아, 이 맞돌이들.
내려?
이 맞돌이 내려?
우와, 뭐야 얘네.
존나 맛있는데 얘네?
와.
올라 이제 내려서
어, 때렸다, 어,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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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고풀 때린다, 고풀 때린다, 고풀 때린다.
애들 다 넘어간다.
개많아, 개많아.
얘네들 요즘 내 대가리가 없어.
누가 많아.
들어왔다. 얘들 들어왔다. 다 와야 돼. 이거 다 들어와 여러분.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빨리 와야 돼.
하고 여러분 여러분 집중해. 아, 침착해 침착해.
뭐야, 어디야, 어디야.
들어와 들어와. 침착해.
기다려.
어 regroup해 일단.
일락.
옵차도 켜야 돼. 옵차 켜야 돼.
일락이야.
딜쿨 있어? 딜쿨?
아, 나 십 초.
십 초 오케이.
아, 버텨.
힐러 A.
얘네 얘네 미쳐.
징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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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계.
오케이, 딜 다 바뀌었다 여러분. 비벼 비벼 비벼. 저 헤론 헤론 죽여봐 헤론. 딜쿨만 알려줘 딜쿨.
아, 위치 좋아.
딜쿨 있어?
가능 가능.
딜 딜. 아, 나 잠깐.
가능 가능.
잠깐만. 여기 안쪽에 여가 오 초 끝나면 삼, 이, 일 이거? 마무리해야 돼. 얘네 턴 바로 돌아 여러분. 턴 바로 돌아 조심해. 턴 바로 돌아. 어, 턴 바로 돌아 조심해. 턴 바로 돌아. 딸피 최대한 마무리해봐. 딸피 힐러랑 마무리해. 어 조심해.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딜쿨 오 초 뒤에 박을 거야. 오 초 뒤. 왕관 봐 왕관 봐. 오 초 뒤. 삼 초. 이 초. 일 초. 여기 여기 피클 피클랩 피클랩 미친 피클랩. 터트려 터트려.
아, 거미 때문에.
하나 잡았고.
터트려 터트려. 하나 잡았어. 나이트 나이트 켜줄게. 그 다음에 비벼 비벼. 우리도 같이 비벼.
다 내 거야.
딸피 마무리하면서 오케이, 팔 초 뒤에 박혀.
에일러.
팔 초 뒤 팔 초 뒤.
음. 저에 들어온다.
어, 디펜
비키리야 비키리야 비키리야.
아이고.
여기 바로 삼, 이, 일 이거 피클랩.
알았어.
어, 나도 박을게. 아, 괜찮아. 어야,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마무리해봐.
아, 썼거든?
제발 마무리해봐. 어, 다
힐업 되나?
말고 그게 내 거야.
다, 다 마무리. 다 딸피 다 마무리.
아, 위로 왔어.
끝났어, 끝났어. 얘 끝났어. 다 잡아, 다 잡아.
어, 얘, 얘네 상기한다, 상기한다.
턴 한번 보고 들어가자. 스택 쌓고 아니면 스택 쌓았으면 먼저. 어, 온다, 온다, 온다.
조금.
호인, 호인 여기 오른쪽. 삼, 이, 일 이거.
날라갔다.
오케이, 마무리해줘, 마무리.
막았어.
오케이, 마무리.
하나 잡았고.
턴 같이 돌아 여러분. 같이 동시에 박을 거야. 나이트 키 켜줄게. 턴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박을 거야. 십 초 뒤 해골 찍어줄게. 해골. 힐러 해골. 칠 초.
지금 애들 애들 나 남아.
어, 세린아 이거 그거 좀 해줘.
잠깐만 렉.
해야 돼, 해야 돼, 세린.
아, 나 많이 날라가.
지워줘, 지워줘 여기. 어우, 너무 늘어진다. 우리 앞에 조심, 앞라인 조심. 여기.
음.
오케이, 오케이.
위쳐크.
위쳐크.
우리 east 삼, 이, 일 이거. 아이고, 이스트가 아니라 내가 못 갔다. 일단 마무리.
아, 됐어, 됐어. 저, 저.
얼방, 얼방 마무리 해봐.
아,
얼방 마무리 해봐. 얼방 마무리, 얼방 마무리.
가방 묶었어?
얼방 안 돼. 얼방 마무리.
못했어. 하고 들자 우리.
어, 여러분 우리, 우리 안에 들어가야 돼. 여러분 안에 들어가야 돼. 오 초 뒤에 턴 박을게. 조, 조심해. 오 초 뒤에.
나 완전 딜라인이야.
오케이. 어, 조심, 조심.
위쪽 거 섞고.
비키리야 비키리야.
나 no stack, 나 no stack. 잠깐만.
나 얼뚝 썼거든?
오케이.
나 박아야 되는데 지금?
이거 이거 봐줘. 이거 맞춰야 돼. 봐줘야 돼. 호인 오케이 오케이.
나, 바, 나 바꿔 뺨.
나 박아줄게. 오케이, 마무리 좀
켜줄게.
안 된다.
호인을 좀.
heal up 먼저 받고 다시 가자. 우리 정비 한 번만 하자. 여기 heal up, heal up 먼저 해줘요. Heal up 먼저 한 번 해줘.
오케이. 근데 로그라인 잘 넣어줘. 이거 이거 디펜 해줘, 디펜 해줘.
그-
비킬이야, 비킬이야.
들어갈게.
오케이, 나 삼 초. 나이트 있으면 펴줄게. 나이트. 나이트 있으면 펴줘요.
Full stack.
나, 나 맨디야, 나 맨디. 잠깐만. 안쪽에 west 볼게. 삼, 이, 일, 이거? 클랩? 오케이, nice.
Nice.
마무리해줘봐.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얘 턴 거의 바로 돌아. 나이트 펴줄게. 턴 거의 바로 돌아. 바로 돌아, 바로 돌아. 턴 돌아, 얘네. 턴 돌아, 턴 돌아.
밀려 나왔어 우리.
조심해, 위쪽 조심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nice.
키퍼 바다 위에 있어.
여기, 여기 kill, 왕관 보여, 왕관.
아, 위치 좋아.
삼, 이, 일, 이거 박아, 박아, 박아.
어 막아.
마무리, 저 딸피 다 마무리해줘, 제발.
야, 더빌런즈들 많다 위에.
어, 다 마무리해줘, 딸피 마무리해.
빌런즈 내가 봐줄게. 얘도 몽크야, 빌런즈도.
오케이. 마무리해봐, 최대한 마무리해봐. 얘네 이제 턴 돌아, 턴 돌아 조심해. 턴 돌아요, 턴 돌아. 턴 돌아, 턴 돌아. 길풀 있지?
아, 위치 좋아.
오케이, go! 삼, 이, 일, 호인 먼저 go, 호인 먼저 go.
나왔어, 나왔어.
비킬이야, 비킬이야, 안돼, 비킬이야, 제발.
거의 다, 거의 다 마무리했다.
아,
거의 다 마무리했어, 거의 다 마무리했어. 이거 빌런즈 오겠다, 이거 빌런즈.
때문에
빌런즈 내가 보고 있어, 괜찮아.
최대한 빨리 마무리. mana가 없다, 근데.
얘네 얘넨 얘넨
나도 mana가
온라인즈는 끝났고 시체 주우면서 잡고 빌런즈 대비해, 빌런즈.
얘네.
좀 밀어봐. 오케이, 딜풀 있어? 오케이, 짜바리 마무리하고 엘엘엘 치러 가자. 조심해, 얘네. 턴 있을 거야.
이제 턴 올 거임.
오케이, 왕관 보이지?
계속 빠지는 중.
어, 보임.
왕관 보여. 여기 조금, 좁은 데. 삼, 이, 일, 이거?
여기? 나왔어.
박아, 박아, 박아. 마무리해줘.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준비. 위치워크, 위치워크.
비킬이야.
해줄게, 대목 해줄게.
오케이.
Nice.
대목 해줄게.
어, heal up 좀 하면서 밀어봐.
아, 위험함.
Heal up 하면서 밀어봐. 나이트 같은 거 있으면 써줘. 오 초 뒤에 볼 거야.
W?
오 초 뒤.
W, W.
W, 오케이. 오 초 뒤에 볼 거야. 오 초 뒤. 여기 삼, 이, 일, 이거? 보고 우리 좀만 east 빼봐.
제발.
어, east 와서 heal up해. East 와서 heal up해.
야, 여기.
East로 와서 좀만 heal up해. 조심해. 앞라인 조심해. 위치워크 조심해.
빼 빼 빼.
오케이. Regroup 했어. 가보자. 다시.
예, 해볼.
같이 다닙시다. 오른쪽에도 blob 떴거든? 어, 디펜 해줘, 디펜.
빼, 빼, 빼방, 빼방.
한번 살았고.
오케이, 나 살았어, 살았어.
나 위치 좋아. 아, 안 좋다, 이제.
나 heal up 좀 받아야 돼. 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천천히 가자. 어, heal up 좀. 오케이. 우리 비벼야 되거든. 한 번 턴 받고 들어가자. 오케이, 너무 늘어지면 안 돼, 여러분.
그 디펜팅 그 신발 빠졌다. 신발 빠졌다.
어, 되고 이제 턴 돌아.
헤비 혼자야.
얘네 조심해. 앞라인 조심해. 앞라인 못 지켜줘.
안에 개피.
오케이, 앞라인 조심해. 턴 한번 보고 갈 거야, 여러분. 턴 한번 보고 갈 거야. 와봐, 와봐. 천천히 와봐. Choke 조심해. Choke 조심해.
왜, 각 본다, 얘네.
오케이. 여기 보여, 꼬리? 여기 H 보여, H. 여기 나와봐. 왕관 쪽, 왕관 쪽.
보여, 보여, 보여.
삼, 이, 일, 이거 H. 박아줘. 오케이.
이렇게 해줄게. 안에 조심해.
조심해, 제발.
어, 조심해.
아, launcher, Launcher.
대목 끈다.
Launcher, launcher.
대표 fight.
파이, fight야, fight. 해골 찍어놨어.
구독해. 뭐야, 디펜 왜 다 빼는 거야?
구독해요. 가면 조심해. 에스이 쪽 볼래, 에스이 쪽. 나이트 끝난대. 삼, 이, 이, 일. 이거 박아. 오케이, 박아 박아. 다 잡아 다 잡아.
얘네 저스티스가 찐인 것 같은.
어, 저스티스가 찐이야. 해골 찍어놨어 여러분.
얘네 썸 빠짐 일단.
근데 저스티스 아무것도 안 함.
턴 한 번 있어. 얘네 턴 한 번 있어. 조심해.
테스트 아직 쿨 이제 곧
어, 이제 돈다. 턴 돈다. 조심해. 딜쿨 있지? 나머지. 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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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난 팔 초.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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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오 초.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저 지연 좀 해줘.
저스티스.
오케이.
한 번 더 묶었어. 연결 묶었어.
박자.
어, 박아 박아 박아봐. 퍼마 퍼마봐.
도망가겠다.
다 잡아 다 잡아. 파이트라.